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아무런 사고 없이 무탈하셨나요? 참 한숨밖에 나오지 않는 시대를 살아가고 네, 있습니다. 제가 어제 결혼식을 갔다 왔거든요. 네, 인천까지 이렇게 결혼식을 갔다 왔는데 네, 이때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네, 결혼식 풍경을 보았습니다. 예, 가족들이 나와서 사진을 찍는데도 전부 다 마스크를 끼고 사진을 찍더라고요. 네, 가족 사진을 찍고 뭐 친가 그리고 뭐 신부 측 뭐 사진을 찍는데 전부 다 뭐 마스크를, 마스크를 끼고 뭐 사진을 찍고 이 그 큰 이 홀에 네, 인원수가 삼십 명밖에 못 들어와서 뭐 저도 오 분만 늦었어도 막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는 예, 그런 상황이었는데 뭐 아슬아슬하게 제가 뭐 식에 들어가긴 했지만 한 번도 연출되어지지 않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 막연한 시대죠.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두려움 속에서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 가운데서도 항상 평안하십니까? 우리에게 수많은 선택의 시간들이 주어집니다. 우리는 어제도 선택했고 오늘도 선택해야 하고 또한 내일도 수많은 선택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그 수많은 선택 속에서 자, 우리가 유일하게 선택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죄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가 하마르티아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고전문학에서 쓰여질 때는 판단 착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탁월한 재능과 품격을 가진 주인공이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나락으로 떨어지는 모습들은 우리는 뭐 일반 문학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문학의 요소입니다. 자, 죄의 시작은 이런 아담의 판단 착오로부터 시작되어졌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을 네, 아주 놀라울 정도로 네, 발휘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뭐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주고 뭐, 뭐 이 에덴 동산을 이렇게 다스리면서 하는 그 모든 행동들만 보더라도 그는 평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가 자, 사단의 말에 미혹이 되어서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라는 그 말을 듣고 그의 마음이 흔들리고 하면서 그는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분명한 판단 착오입니다.
판단 착오의 원인은 자기 중심성입니다. 이 자기 중심성이란 다른 사람의 입장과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나의 관점의 필요에 의해서 사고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마땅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존재로 부름받았지만, 지음받았지만, 자, 아담의 죄는 스스로를 영화롭게 하고 스스로 즐거운 삶을 살기로 선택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요, 죄는 하나님을 주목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죄는 철저하게 나를 주목하도록 만드는 거죠. 하나님이 마땅히 주인이 되어야 하는 자리에 내가 앉는 것이고, 그 모든 선택의 길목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선택하는 것이 바로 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봅시다. 여러분들이 중요한 선택의 갈림길에 놓여 있을 때 여러분들은 그 선택을 결정함에 있어서 무엇이 가장 여러분들에게 영향을 끼칩니까? 신앙입니까? 아니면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입니까? 오늘 말씀은요, 우리에게 두 가지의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로는 내 성령을 따라 동행하는 삶이고, 또한 두 번째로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오늘부터 이 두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육체의 욕심을 따르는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자, 바울은요, 성령을 따라 행하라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원어에서 살펴보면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너희는 성령과 함께 걸으라라는 뜻이 되는 거죠. 성령과 함께 동행하라라는 뜻입니다. 자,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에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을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갈라디아서 네, 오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뭐라 말을 하고 있습니까? 자, 하반절 말씀에 보면 오직 사랑으로 뭐 하라고요? 서로 종노릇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것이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라고 말하는 거죠. 또한 그와 같은 삶의 구체적인 방식은 오 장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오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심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율법은 두 가지의 큰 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삶은요, 자연스레 이웃을 사랑하는 삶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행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행위이기 때문이죠. 자, 육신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에 나를 더 사랑하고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하는 그 자리에 나를 더 사랑하는 것으로 채워나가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이기적인 마음입니다. 나를 더 사랑하는 행위는 나를 위해서 필요 이상의 재물을 채우는 자, 탐욕과 자기 배만 불리려고 하는 탐심의 죄를 불러일으킵니다. 우리가 예전에 죽음에 이르는 일곱 가지 죄에 대해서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네, 한 가지 뭐 기억나는 거 한 가지만 얘기해 보십시오. 네, 한 가지. 제가 방금 두 가지 말했지 않습니까? 네. 자, 죽음에 이르는 일곱 가지 대죄라고 이렇게 하면서 일곱 가지를 설교했는데, 자, 네? 그렇죠. 탐욕, 탐심, 뭐, 뭐 나태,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게으름, 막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죄들이 있는데, 자, 자기 중심성에 빠진 사람들이 취하는 것들이 바로 이런 죄된 행동이라는 거죠. 근데 죄가 무서운 게 뭐냐면 죄는요, 꼬리에 꼬리를 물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우리가 작은 거짓말을 하면 그 작은 거짓말이요, 점점 커져서 눈덩이처럼 엄청나게 커져 버립니다. 처음에는 내가 도영이 바보라고 이렇게 이게 도영이를 뒷담화를 깠는데, 어, 뭐 제가 뭐 승환이한테 야 도영이 바보야 라고 말했는데 승환이가 갑자기 뭐 안다한테 야 도영이 바본데 멍청하기까지 하지 하고 이렇게 문이 발전이 되는 거죠. 그럼 안도가 또 뭐, 뭐 진선이한테 야 뭐 우리 도영이 바본데 멍청하게까지 하고 여자를 잘 못 사겨라고 이렇게 말하면 우리 도영이가 그 말을 듣고 마음에 상처를 받는 거죠. 그럼 다시 또 어떻게 합니까? 야 안도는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모태솔로래라고 말하면서 이게 뭐 이렇게 하는 이 계속 <laughs> 이 죄가 이렇게 밤 좋은 여자 만날 거야? <laughs> 이 죄가 계속해서 네, 반복되고 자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이게 시간이 지나면요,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거죠. 그냥 웃으면서 처음에 던졌던 뭐 도영이 바보라는 말이 나중에는 도영이의 가슴을 후벼 파는 그런 말로 바뀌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다시 말해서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삶이요 서로 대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는 끊임없이 죄를 지으려고 하지만 우리가 죄를 범하려고 했을 때, 죄를 지으려고 했을 때 우리를 멈추게 하는 것이 누구라고요? 오늘 말씀은 성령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 두 가지의 삶은요, 마치 전쟁에 놓여 있는 것처럼, 전시 상황인 것처럼 이 긴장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칫 조금만 방심하면 우리는 육체의 삶에 따라 살아가게 되어 있고, 성령은 그것을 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붙잡고 물고 늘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무엇에 영향을 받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죄 가운데 거할 것인지 아니면 은혜 가운데 거할 것인지 결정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이것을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읍시다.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바울은요, 자신 안에 두 가지의 법이 있다고 말합니다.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은혜 안에 거하지만 여전히 자신 안에 남아있는 죄된 마음, 죄의 본성들이 남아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자, 죄의 법이 끊임없이 나를 사로잡고 나를 지배하려고 하니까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라고 말하는 거죠. 누가 제발 이 상황에서 이 죄의 비참한 가운데서 나를 건져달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 곤고하다라는 말이 불행한이라는 뜻입니다. 비참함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가는 육체의 삶을 선택하는 그 삶의 결과가 우리에게 뭐를 준다고요? 불행하고 그리고 비참한 삶을 우리에게 안겨준다라는 거죠. 만약 여러분들에게 무한한 자유가 주어진다면 여러분은 어떨 것 같습니까? 아무도 여러분들을 제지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것이 곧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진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삶이 과연 행복할까요? 내가 배가 고픈데 지나가다가 어떤 아이가 뭐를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아이에게 다가가서 그 아이가 먹고 있는 간식을 빼앗는 것. 근데 보통 사람이면 뭐, 어, 너 그런 행동하면 안 돼. 너 잘못됐어. 뭐 절도죄라고 말하는데 아무도 나를 터치 않고 내가 하는 모든 행동들을 그냥 묵인하고 어, 너 자유롭게 살아라고 말을 하면서 그렇게 그냥 받아들여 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아무도 나에게 터치를 하지 않네? 그럼 너, 나는 또 다른 데서 또 죄를 범하겠죠. 은행에 가서 뭐 은행 금고를 털는다든가, 뭐 다른 사람의 돈을 착취한다라든가, 뭐 다른 사람의 뭐 차를 빼앗거나 다른 사람의 중요한 것들을 계속해서 내가 취하여도 아무도 나를 제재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결국 우리의 삶은 내 패망으로 치닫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죄는 죄를 낳는 겁니다. 육체의 소욕은요, 더 큰 죄로 우리를 인도한다라는 거죠. 그걸 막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겁니다. 성령은 선한 양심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요, 우리가 죄로부터 넘어가지 않도록, 더 큰 죄로 나아가지 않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절제시키고 우리를 붙잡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가 나아갈 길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못하게 하시고 하라, 하지 말아야 할 생각들과 행동들을 끊임없이 막고 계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는 겁니다. 그런 성령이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는 겁니다. 잘못된 선택을 하였더라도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자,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죠. 우리는 참 많은 잘못된 선택으로 마음고생을 참 많이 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저도 마찬가지죠. 순간의 마음에 이끌려서 잘못된 선택을 하고 그, 그로 인해서 수많은 피해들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아, 내가 그때 조금만 더 기도했으면, 내가 조금만 더 신중하게 다른 사람들과 얘기를 하고 내가 조금만 더 신중하게 결정을 했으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건데 순간의 욕심에 사로잡혀서 했던 결정들 때문에 참 어려운 시기를 많이 보냈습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선택했던 그 수많은 선택들이 나에게 행복을 준 것이 아니라 도리어 나를 불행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이것이 육체를 따르는 삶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은요, 이 육체의 욕심을 네 가지 악으로 분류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자, 첫 번째 악은 성적인 악으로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하는 겁니다. 자, 둘째는 종교적인 악으로 우상숭배와 주술입니다. 셋째는 사회적 악으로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냉, 당을 짓는 것, 분열함, 이단, 투기입니다. 넷째는 무질, 무절제의 악으로 술 취함과 방탕함입니다. 자, 이런 네 가지 악들 중에 우리에게 해당되지 않는 악이 있나요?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네 가지 악들 중에 한 번도 이 악들이 나를 지배한 적이 없다. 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자, 이 자리에 있습니까? 저도 못합니다. 네, 저도 자신할 수 없습니다. 누구도 이 악, 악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을 자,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이런 악들은요, 인간 사이에 뿌리 깊게 자리 박혀 있습니다. 수많은 전쟁들이 일어나고 수많은 음란의 문제들이 일어나고 나라가 나라와 이렇게 싸우게 되는, 전쟁하게 되는, 나라 안에서도 분열하게 되는 그 수많은 이유들이 뭡니까? 바로 이런 악으로부터 시작되어진다는 겁니다. 자, 이런 악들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유업을 받지 못하도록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유업을 잇지 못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단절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땅을 이렇게 멸하실 때 자, 하나님께서 롯의 가족들을 이끌어내십니다. 성경에 보면 이 소돔과 고모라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나라와 같다, 하나님의 땅과 같다, 뭐 더 잘 비유하면 에덴 동산과 같다라는 말로 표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살기 좋은 땅이었다라는 거죠.
겉으로는 정말 살기 좋은 땅인데 그 실상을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음란의 문제, 그리고 뭐 분쟁의 문제, 또한 뭐 남자가 남자를 호색하는 뭐 그런 것들을 탐하는 문제, 뭐 동성애, 여러 가지 제약들이 그 땅 가운데 가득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멸하시기로 약속하십니다. 마음을 먹으시는 거죠. 그래서 그 중에서 자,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하여서 롯의 가족들을 끄집어내십니다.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당하는 그 땅에서 롯의 가족을 일가를 끄집어내시는데, 자, 롯의 아내가 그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 누렸던 그 삶을, 그 삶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았을 때, 자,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어 버렸습니다. 우리가 육체의 욕심을 쫓아내지 못한다면, 떨쳐내지 못한다면 우리의 모습이 그와 같다라는 거죠. 끊임없이 미련을 가지고 그것을 붙잡고 있다면 끊임없이 우리의 삶은 그렇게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스스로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생각을 하지만, 나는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은 존재라고 생각하지만 여전히 죄가 나를 지배하고 내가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삶을 쫓아가고 있다면 여러분들의 구원의 문제를 한 번 더 고민해봐야 한다라는 거죠. 지금은 우리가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고 있을지는 모르지만 언젠가 그 죄로 인하여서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하는 그냥 한두 번 넘기는 그런 죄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상황이 우리에게 놓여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믿음은요, 막연한 삶이 아닙니다. 믿음은 분명한 삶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하심을 받는 것, 그리스도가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구체적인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것들을 쫓아 살아가는 삶의 반의 반만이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합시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하나님을 닮아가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결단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단호하게 말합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다른 것들을 쫓아 살아가는 것들이 아니라, 너희가 원하는 율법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성령을 따라 행하라라는 말은 한순간의 삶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말하는데, 동행을 한다라는 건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걸어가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자, 시제가 현재 진행형입니다. 과거로부터 미래에 이르기까지 계속적으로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도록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란 무엇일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한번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성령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자, 누군가와 동행하는 거 여러분들 쉬운가요? 자, 내가 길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같이 걸어가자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다가왔습니다. 그러면 그 만남은 자, 나에게 뭐를 안겨줍니까? 불편함을 안겨줍니다. 뭐 제가 만약 투수를 모르는데 투수한테 가갖고 어 저랑 함께 걸으시겠어요? 라고 말하면 투수 같은 약간 이게 움츠려 있는 성격은 뭐라 말하겠습니까? 어, 음, 아, 네, 음, <laughs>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네. 어, 우리 석현이 같은 사람한테 함께 걷자라고 말하면 어, 음, 허허 <laughs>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왜 그렇게 반응할까요? 불편하니까요. 불편한 겁니다. 자, 우리는 불편한 사람과 오래 동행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오랜 시간 동행할 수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이 나에게 편안한 존재라는 거죠. 바울이 말하는 동행은요, 짧은 동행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자, 인생의 동반자를 말하는 것이죠. 바울은 그 대상을 성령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령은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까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니라. 자, 이 성령이라는 말의 뜻, 오늘 방금 읽었던 요한복음 말씀에 보면 보혜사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보혜사라는 뜻이 상담가, 뭐 중보자, 돕는 자라는 그런 뜻입니다. 영어는 카운셀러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는 분. 그리고 이십육 절에서 뭐라 말합니까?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있는 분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분이 우리에게 생각나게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을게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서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 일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행위, 하나님이 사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위, 말씀에서 뭐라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고 말을 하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선한 양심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조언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한 번에 완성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원하는 그리스도의 장성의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한 번의 은혜로 이게 완성되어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자, 성령과 나와의 콜라보레이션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끊임없이 성령과 함께 동행을 하면서 성령의 다스리심을 받는, 통치하심을 받는 삶으로 끊임없이 우리를 훈련시켜 나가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자, 제가 뭐 에스엔에스에도 올렸지만 믿음의 노가다가 필요합니다. 끊임없이 기도하고요, 끊임없이 말씀을 읽는 행위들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런 것들이 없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없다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조언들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과 상담을 하고 얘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길을 제시합니다. 문제는 뭔가요? 길을 제시하지만 그 제가 제시하는 길이나 제가 여러분들 생각해서 기도하면서 했던 말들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아, 네, 목사님, 예, 잘 알겠습니다. 제가 꼭 고치도록 하겠습니다라고 말을 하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안 고칩니다. 왜요? 의지가 약하니까요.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뭔지 압니까? 아는 것을 하는 겁니다. 아는 것을 아는 대로 행동하는 겁니다. 금연해야 하는 거 알죠? 문제는 뭡니까? 아는데 하지 않는 겁니다. 술 취하지 말아야 하는 거 알죠? 문제는 뭡니까? 아는데 하지 않는 겁니다. 저는 끊임없이 다이어트를 결심합니다. 근데 왜 못합니까? 아는데 안 해지는 겁니다. 하는데 오래 못하는 거죠. 그게 우리의 연약함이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죠. 하루에 오 분을 나가서 걷든 하루에 십 분을 나가서 걷든 끊임없이 우리를 단련시켜서 우리의 몸이 자 그것에 반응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야 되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행위를 할 때 우리가 뭐 처음에는 일 분, 이 분 하는 것도 힘듭니다. 그런데 일 분을 하고 이 분을 하면서 그 이 분이 익숙해지기 시작하고 이 분이 오 분이 되고 오 분이 십 분이 되고 십 분이 한 시간은 되는 그 시간까지 우리가 함께 살아야 하는 거죠. 그렇게 할 때 우리가 말씀의 통치하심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읽었던 말씀들이 나의 마음에 새겨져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는 단계까지 나아가도록 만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이 끊임없이 성령님을 따라 행하는 삶을 살려고 발버둥 칠 때 우리의 믿음이 자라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은 단 한 번의 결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단 한 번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정말 내가 믿음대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다라는 그 믿음의 결단과 행위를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뜨거운 열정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런 열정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장거리 연애 해보셨습니까? 여보 미안해. 장거리 연애를 하면요, 네, 정말 힘듭니다. 그런데요, 보러 가는 그 시간이 네, 짧게만 느껴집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그 생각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은 멀게 느껴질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하나님과의 물리적인 거리가, 마음의 거리가 가깝게 느껴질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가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는 그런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삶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우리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끊임없이 미뤄왔지 않습니까? 이제는 결단하고 용기를 내야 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단합시다. 지난주에 제가 성경 읽기표 나눠드렸지 않습니까? 한 장이라도 읽으신 분? 와우! 너 일 등. 자, 이번 주에 결단하고 한 장이라도 한 절이라도 읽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용기를 내어 결단해야 합니다. 믿음의 발을 내디뎌야 합니다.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다가가는 믿음의 사람이 됩시다. 우리 옆에 계신 분께 그렇게 고백할까요? 믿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갑시다. 자, 그런 우리 이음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